안녕하세요. 운동하는 간호사 둥언입니다.
제가 올해 상반기에 나루 서포터즈가 되면서 다음 상품들을 지급받게 되었어요. 워낙에 평소에 애용하는 나루 마스크이기도 했고 야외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고글 김서림 때문에 궁금했던 부분들에 대한 사용 후기를 남겨볼까 해요. 제품들을 보시면 앞에 F라고 적혀있는 제품들은 먼지 차단 필터링이 적용된 거라고 하고요. X라고 적혀있는 것들은 스포츠 활동용 기본 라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숫자가 의미하는 것들은 원단의 두께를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날씨에 적합한 얇은 두께를 의미한다고 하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날씨에 적합한 기본 두께를 의미한다고 해요. 마지막에 적혀있는 것은 길이나 형태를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U 같은 경우에는 어반 스타일, S 같은 경우에는 숏, 짧은 형태를 의미하고요. H 같은 경우에는 하프 타입의 balaclava를 의미한다고 해요. 보시는 제품은 엑스 파이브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나루마스크 서포터즈 이전부터 애용했던 제품인데요. 특히 산갈 때랑 러닝할 때 호흡이 편해서 자주 애용했던 제품이에요. 코 부분에 받침이 없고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목 부분까지 감싸줘서 특히 가을, 겨울에 제가 편안하게 많이 이용했답니다. 보시는 마스크는 숏 타입의 마스크 두 가지인데요. 에프 파이브 에스 같은 경우에는 필터링 차단 기능이 들어가서 조금 더 도톰한 느낌이 있고요. 코 부분에 이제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코 높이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있었고요. 엑스 파이브 에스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얇은 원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특히나 사계절 착용하기 둘 다 무난하지만 좀 더운 여름에 착용하기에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이 두 마스크에 대한 후기는 저희 필드 라이딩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써보니까 진짜 김이 안 서려요. 보면
해가
김이 안 서려. 이거 너 어때?
좋다. 이거 편해.
제가 지금 착용한 제품은 나루 마스크의 에프오에스라는 거고요. 이 제품은 응, 라는 제품인데요.
엑스오에스. 습기가 조금 더 얇고요. 그리고 습기가 안 차요.
응.
그리고 호흡하기 되게 편, 편해요.
이것도 그래요.
음,
이거는 미세먼지가 차단되는 거라서 이 제품보다는 조금 더 도톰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흡하는 게 진짜 편해요. 김 전혀 안 차요, 진짜. 끝까지 잡아줘서 이 라이딩 중에도 이렇게 흘러내리지도 않고 진짜 이게 호흡하는 게 엄청 편하면서도, 그리고 여기 코 부분이 약간 딱딱하게 심이 들어있어가지고 또 약간 잡아주면서 이렇게 고글 밑으로까지 딱 잡아줘서 고글 딱 쓰면 얼굴 전체가 이렇게 자외선이 갈아줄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요. 엄청 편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쫀쫀하고 두껍고요. 제 동생이 자-, 착용한 거는 이건 엑스 파이브 에스 제품인데 조금 더 얇아요.
얇아. 어.
호흡이 엄청 용이해서 지금 라이딩 중에 둘 다 불편함 없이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다음 보시는 제품은 에프이 플러스라는 제품인데요. 저희가 평상시에 많이 사용하는 마스크의 형태 모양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코받이가 되어 있어서 코 높이에 맞춰서 조절하실 수 있고, 여기 스트링이 얼굴 크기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어서 귀 쪽이 아프지 않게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실제로 착용해 보시면 되게 얼굴을 감싸주고 착 밀착되는 느낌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먼지 꽃가루가 차단이 되고 유브이도 구십구 퍼센트까지 차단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 제품은 에프 쓰리 에이치 하프 형태로 된 바라클라바입니다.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고요. 재질이 엄청 얇고 부드러워서 얼굴에 착 감기는 느낌이 아주 좋았습니다. 헬멧을 쓰고 벗을 때 마찰이 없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코 부분도 보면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굉장히 편하게 조절하실 수 있으세요. 이상 나루 스포츠용 마스크 오 종을 비교해 보았는데요. 사이클을 자주 타는 저로서는 가장 주안점이 주행 중에 습기로 인해 시야가 흐려지지 않을까 한 점이었습니다. 착용 결과 주행 중에 호흡이 편한 것은 물론이고 고글에 습기도 차지 않아 큰 단점을 찾아볼 수 없었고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러닝이나 등산 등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스포츠 마스크 고민이시라면 주저하지 말고 추천해드려요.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